네, 안녕하십니까, X16워니입니다. 오늘은 요즘 아주 핫하더라고요. 제가 작년에 입문했던 팁런, 무늬오징어 팁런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저도 이게 뭐 생각이 없다가 오늘 아침에 급하게 출조가 결정이 돼가지고 조금 뭐 두서없이 작년에 그냥 <laughs> 쓰고 있던 에기 챙기고 막 대충 이렇게 준비해서 나갑니다. 일단 뭐 요즘 통영 쪽에 아주 좀 그래도 몇 마리 잘 나온다고 해서 조금 기대감을 가지고 가지만 사실 잘 안 될 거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실력이 변변찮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한번 열심히 흔들어 가지고 몇 마리 잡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고, 제가 뭐 가서 마리수를 많이 못 한다고 해도 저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저를 기준으로 보지 마시고 저렇게 낚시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한테도 물어준다면 잘 물어주는구나, 이렇게 <laughs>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과연 오늘 무늬 오징어 얼굴을 볼 수 있을지 조금 기대감을 가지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함께 가시죠. 네, 오늘은 여기 있는 피싱스페이스 타고 나가봅니다. 오늘 잘 될란지 일단 모르겠네요. 어제는 9명이서 한 50마리? 한 50마리 정도 잡았다고는 하던데, 모르겠습니다. 오늘 뭐 욕지권으로 나가신다고 하네요. 어제도 뭐 노을도 좀 있었다고 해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, 그래도 뭐 살아 돌아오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일단 나중에 한번 출항할 때 그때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있고 된다고 다 있지. 네, 오늘 자리는 이쪽 자리. 요 선수는 일찍 오셔서 자리 잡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바로 밑에 요 자리로 일단 잡았습니다.
일단은 뭐 제가 자주 쓰는 후지토 그리고 엑스베이 에기로 세팅을 해서 왔고요. 뭐 이렇게 저렇게 좀 사다 보니까 좀 많이 좀 생겼는데 중복되는 것도 많아요. 작은 것도 많고. 그래서 일단 한번 가서 놈이 잘 타는지 한 번씩 던져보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인트 다 도착했나 봅니다. 조금 준비해서 던져볼 준비를 해야겠네요. 기대가 됩니다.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에기를 뭘 선택을 할지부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조금 좋아하는 에기들부터 넣어볼지, 달고 다른 놈 먼저 한번 넣어봐야겠네. <laughs> 이봐.
좀 때리던데요.
8시인데 아직 한 마리도 못했습니다. 아까 촉수 하나 뜯고, 이 아직 튜닝이 안 되네요. 튜닝이 안 돼. <laughs> 0점을 맞춰야 되는데 0점이 안 맞아지네요.
히트. 새끼. 꼬셔 잡았어.
와, 그게 그런가 봐.
바로 따라오네요.
이거 다행이다. 마지막에 들 때 살짝 물에서 뽑을 때는.
바닥 쪽에 좀 걸림 같아 가지고 회수하는 도중에 오징어가 딱 따라 붙어 가지고 한번 올렸다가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하더니 결국에 무네요. 어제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문어한수. <laughs> 알아. 어우, 열심히 흔들었는데 아이, 한 마리밖에 못 잡았네요. 지금 시간이 이제 9시입니다. 9시. 한 4시간 정도 남았는데 나올 것 같으면서 참 안 나오네요. 딱 일단 5마리가 목표인데 한 4마리만 빨리 한번 딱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뜬금없이 또 저는 팁런 올 때마다 문어가 한 마리씩 물어줘 가지고 <laughs> 또 한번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
히트. 히트.
Nice, nice.
히트. 두 마리 했고 이제 세 마리 남았으면 세 마리. <laughs> 확실히 좀 배를 타면은 연안으로 던질라 그러고, 응? 연안에 서면은 멀리 던질라 그러고 참 아이러니합니다. 저도 조금 연안 쪽으로 붙여가지고 던졌더니만은 바닥권에서 한 마리 나와줬어요. 지금 두 마리가 다 고등어에 나오네요. 아, 고등어 다 떨어져 가는데 또 다음에 또 채워놔야겠습니다. 고등어. <laughs> 히트. 아이고 작다. 히트. 우샤. 으흐. 히트.
와서 일단 목표치는 다 채웠습니다. 5마리. <laughs> 사이즈 조금 괜찮은 애들도 있고 작은 애들도 있고 한데, 이제 목표한 바는 이뤘으니까 이제 조금 즐기면서 해보겠습니다. 히트. 네, 지금 시간은 이제 12시, 12시쯤 됐고요. 이제 아마 1시간 정도 남은 것 같은데, 일단 현재까지는 목표했던 5마리를 넘어서서 6마리, 예, 6마리 일단 잡았습니다. 오늘 진짜 좀 예전에 제가 진해 내만권이나 뭐 내만 팁런 했던 때랑은 조금 다르게 예민해요. 싱커 물려갖고 마스크 씌워서 내리면 잘 안 물고, 천천히 움직여줘야 바닥에서 충분히 스테이를 해줘야 물어주는 그런 형태네요. 일단 뭐 남은 시간 열심히 한번 해보고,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을런지 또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히트!
금방 액션 주니까 따라와서 딱 물어버려주네. 펀치를 빵 때리는 게 느껴졌습니다. <laughs> 어우, 몸을 쏜다. 유후, 한 마리. 7마리째. 현재 시간이 이제 12시 55분. 이제 종료까지는 5분 남았고, 끝까지 흔들어 보려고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. 일단 목표했던 마리수 5마리는 채웠기 때문에 만족스럽긴 하나, 또 사람이 또 욕심이 점점 생기죠. 두 자리만 했으면 좋겠다 싶은데 또 그거는 또 안 되네요. 오늘도 뭐 올해 첫 팁런 나와가지고 그래도 무늬오징어 손맛 좀 보고 끝났습니다. 네, 오늘 어쨌든 뭐 7마리 잡은 것 같고요. 일단 뭐 오늘 낚시는 이제 그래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팁런 그래도 좀 나올 만큼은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작년 처음에 입문했을 때 6마리로 스타트를 끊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7마리 했습니다. 아마 또 잘 나오는 것은 더 잘 나올 거고, 실력 차이에 따라서 오늘 뭐 선사에서는 10마리 넘게 하신 분도 있고 같이 온 동생도 한 10마리 정도 한 것 같아서 잘 하시는 분들은 많이 잡을 수 있으니까 한번 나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재밌게 낚시하고 돌아갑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낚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